안녕하세요, 여러분. lhaeuny 오랜만인데요. 제가 방금 전에 어제 예서랑 오수빈이라는 애가 있어요. 그 오수빈이랑 예서랑 소윤이랑 다율이랑 이렇게 놀았는데 예서가 자기 유튜브를 다시 하는 거예요. 예서가 아니라 얘에다가 밑에 시옷, 그 다음에 하트, 그 옛 TV를 보여주는 거예요. 자기 유튜브를 봤는데 제 영상을 보고 감동받았다는 게 영상이 있어요. 뭐냐면 제가 예서한테 비즈 만드는 그 영상이 많았는데, 예서야, 이 영상을 보면 좋겠어. 소윤이 비즈 만드는 게 본 사람 조회수가 제일 적었어요. 4회 나왔고요. 4명이 지금 보셨어요. 소윤이 비즈 만드는 영상. 그리고 예서는 비즈 만드는 영상 5명이 봤고요. 예원이 비즈 만드는 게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. 11명이 보셨어요, 지금. 근데 제가 오늘은 저의 성격 영상이 되겠는데, 저가 화나면 진짜 제가 다율이랑 저번에 놀다가 대결하다가 제가 2등 해가지고 막 싸운 적이 있거든요. 그때 걔가 말이 너무 안 통해가지고. <laughs> 근데 다율이 원래 착해요. 그땐 제가 너무 화나가지고 그때는 말이 안 통한다 했는데 지금은 좀 잘 통해요. 근데 제가 그때 너무 화나가지고 소리 질렀어요. 그때 이러면서 소리 질렀어요. 크게. 아니, 완전 크게는 아니고 약간 초보 그만큼만 했는데, 저 화나면 이렇게 막 소리 지르기까지 하는데, 예서가 그 유튜브 찍는 영상 올렸는데 평소에는 제가 착하긴 착해요. 저희 엄마 착하다 해주시고 그러는데, 저 평소에는 친구들한테 뭐 심심하고 그럴 때는 친구들한테 선물을 줘요. 선물을 주는데 화낼 때 아주 아주 막 소리 지른답니다.
아니, 여러분, 그때는 다율이랑 싸웠을 때는 그냥 너무 많이 싸운 건 아니고요. 엄마, 아빠가 이 영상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, 엄마, 아빠, 이거 다율이랑 잠깐 싸운 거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고, 어차피 우리 둘이 원래 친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우리 행복하게 지내자, 엄마 아빠. 엄마 아빠가, 아니 아빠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안 좋은 건 나왔다고 그랬나 뭐라나. 어쨌든 그래가지고 항상 건강하고, 우리 오늘은 예서랑 다율이랑 그만 놀고요. 저번부터 놀아가지고 초윤이랑 예서가 되면은 같이 놀도록 할 겁니다. 그럼 안녕. 아, 예원이도 안녕.